영어로 어떻게?
안녕하세요. 영어로 어떻게 예 호스트 정소라입니다. 끝나지 않은 코로나 때문에 다들 너무 힘드시죠? 그래서 오늘 배워볼 표현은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하세요. 다들 실천하고 계신가요? 더 멀어질까요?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하세요. 영어로 어떻게?
사회적 거리두기 꼭 실천하세요.
Remember to practice social distancing.
사회적 거리두기 꼭 실천하세요.
Remember to practice social distancing.
사회적 거리두기 실천하세요.
Remember to practice social distancing.
사회적 거리두기 꼭 실천하세요.
Remember to practice social distancing.